뉴욕 증시, 물가 둔화와 애플 효과에 상승, 나스닥 1.45% 상승 마감. 뉴욕 증시는 연방준비제도가 선호하는 물가가 소폭 둔화하고 애플의 시가총액이 3조 달러를 넘었다는 소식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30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30 산업평균지수는 전장보다 285.18포인트, 0.84% 오른 34,407.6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스탠더드앤드푸어스 S&P 500 지수는 전장보다 53.94포인트, 1.23% 상승한 4,450.38으로, 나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196.59포인트, 1.45% 뛴 13,787.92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S&P 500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종가 기준 지난해 4월 이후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다우 지수는 이날 15일 이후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상반기에만 S&P 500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각각 16%, 32%가량 상승했습니다. 이는 각각 2019년 상반기와 1983년 상반기 이후 가장 큰 폭으로 오른 것입니다. 다우지수는 같은 기간 4%가량 올랐습니다. 이날 투자자들은 연준이 선호하는 인플레이션 지표인 개인 소비 지출, PCE 가격 지수와 애플의 시가총액 3조 달러 돌파 소식을 주목했습니다. 미 상무부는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5월 근원 개인 소비 지출, PCE 가격 지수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는 4.6% 오르고 전달보다는 0.3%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달의 4.7% 상승과 0.4% 상승에 비해 각각 0.1%씩 둔화한 것이며 월스트리트저널이 집계한 시장 예상치와 비교하면 전년 대비 수치는 0.1%포인트 하락하고 전월 대비 수치는 시장의 예상에 부합했습니다. 에너지와 식료품 가격을 포함한 5월 PCE 가격 지수는 전월에 비해 0.1% 오르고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는 3.8% 상승했습니다. 이는 전달 기록한 0.4% 상승과 4.3% 상승에 비해 크게 둔화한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근원 물가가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나 에너지 가격 하락으로 헤드라인 물가는 빠르게 둔화하고 있습니다. 연준은 올해 두 차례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각각 0.25%포인트씩 인상해 금리 인상 기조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금리 선물 시장에서는 연준이 7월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인상할 가능성을 84.3%로 예상했습니다. 시가총액 1위 기업인 애플의 시가총액이 종가 기준 사상 처음으로 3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애플의 주가는 이날 2.31% 오른 193.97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시가총액은 3조 510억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애플의 시총은 2022년 1월에 장중 3조 달러를 돌파한 바 있으나 마감 기준으로 3조 달러를 넘어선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애플의 주가 상승은 대형 기술주에 대한 시장의 낙관론이 강화되며 동반 상승했습니다. 차세대 제품 혼합현실 헤드셋 비전 프로의 관심도 주가 상승에 일조했습니다. 애플의 주가는 올해 들어 45% 이상 올랐습니다. 엔비디아의 주가도 이날 3% 이상 올랐습니다. 엔비디아의 시가총액도 최근 1조 달러를 돌파한 바 있습니다. 올해 들어 엔비디아의 주가는 190% 이상 올랐습니다. 이날 다이와 증권은 엔비디아에 대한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비중 확대로 상향하고 목표가를 408달러에서 475달러로 올렸습니다. 이는 지금보다 16%가량 더 높은 수준입니다. S&P 500 지수에서 이날 52주 신고가를 기록한 종목은 67개로 이 중 39%가량이 산업 관련주이며 금융주는 18%, 기술주는 15%, 헬스케어 관련주는 13%, 임의 소비재 관련주는 7%, 자재 관련주는 6%, 필수 소비재는 2%에 달했습니다. 이는 경기 연착륙에 대한 기대로 기술주 이외의 종목들이 랠리가 확대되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지난주 CNBC가 약 400명의 최고 투자 책임자와 주식 전략가, 포트폴리오 매니저와 시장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60% 이상의 참가자들은 뉴욕 증시가 새로운 강세장에 접어들었다고 응답했습니다. 최근 뉴욕 증시의 흐름을 추세적인 약세장 속 일시적인 반등인 베어마켓 랠리로 본 참가자들은 전체의 39% 정도였습니다. 물가 안정과 경제지표 호조 속에 소비자들의 심리도 개선되고 있습니다. 미시간대가 발표한 6월 소비자 심리지수는 64.4로 최종 집계됐습니다. 이는 전월치인 59.2보다 높은 수준으로 예비치였던 63.9도 웃돌았습니다. 향후 경기에 대한 전망을 나타내는 6월 소비자 기대지수는 61.5로 전월에 55.4보다 상승했고 현재 경제여건 지수는 69로 전월에 64.9보다 상승했습니다. 향후 12개월 기대 인플레이션은 3.3%로 전월에 4.2%보다 크게 낮아졌습니다. 12개월 기대 인플레이션은 2021년 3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인 5년 기대 인플레이션은 3%로 전월에 3.1%보다 약간 낮아졌습니다. S&P 500 지수 내 11개 업종이 모두 올랐으며 기술과 임의소비재, 유틸리티와 헬스, 통신 관련주가 1% 이상 상승했습니다. 뉴욕 증시 전문가들은 인플레이션이 둔화하고 있으며 이는 시장의 순풍이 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연준이 추가로 해야 할 일이 많지 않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해리스 파이낸셜 그룹의 제이미 콕스 매니징 파트너는 CNBC에 이번 뉴스는 인플레이션 싸움에 있어 완벽한 소식이다라며 당신이 인플레이션 둔화가 일어나고 있다고 믿지 않고 있다면 지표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있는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연준의 일시 중단은 옳았으며 현재 통제되고 있는 이 인플레이션과 맞서기 위해 과도하게 교정을 하지 않고 불필요한 침체를 야기하지 않기 위해서는 연준이 이 수준에서 확고하게 유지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키프라이빗 뱅크의 조지 마테오 최고 투자 책임자는 마켓워치에 오늘 지표는 경제의 탄력성을 보여주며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야기는 더욱 분명해지고 있다라면서도 연준이 승리를 선언하기 전까지 추가적인 증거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당장 연준의 일은 명확하지 않다라면서도 그들의 금리 인상에서 일을 끝내지 못했을 수도 있지만 아마도 그들은 더 이상 많은 일을 해야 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캐피털 이코노믹스의 앤드루 헌터도 이날 발표된 PCE 물가는 연준 내 비둘기파들에게는 일부 지지를 제공한다라며 연준이 7월 회의에서 금리를 인상하는 것을 막을 수는 없겠지만 소비 증가세와 근원 인플레이션이 모멘텀을 잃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는 여전히 7월 인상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시카고 옵션 거래소 변동성 지수는 전장보다 0.05포인트, 0.37% 오른 13.59를 기록했습니다.